자, 갑시다. 자, 우리 씨엘 마족의 우리 준이 형 거 군단창이랑 이제 어, 방패 요렇게 두 개를 제가 했는데, 어, 예파창이 메모리 좀 싸, 싸네. 지금 씨엘에 일억 오천에 샀다고 하면 진짜 많이 싸졌죠 지금. <clears throat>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십 강을 최대한 좀 빠르게 올라가서 위에서 좀 놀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 변수인 것 같고요. 불금 잘 보내시고 저녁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주말도 재미있게 잘 보내시면 좋겠, 좋을 것 같아요. 야, 이거 이 강이 안 올라가냐? <clears throat> 팔십팔까지 썼는데. 구십일, 구십이. 이게 주말 특히 금요일날이 가장 사람들이 기분이 좋을 날이잖아, 그지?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금요일날이 여러분들의 기분이 가장 어, 좀 뭐랄까 기분이 좋은 날이 아닌가 아, 싶어요. 근데 오월달에 되게 많이 어떻게 보면은 좀 휴일이 많았잖아, 그지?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십 강 작업을 좀 깔끔하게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십 강 작업을 최대한 빨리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부러지면 팔십구로 디펜스 하고, <clears throat> 이제 쓴다면은 백 레벨 하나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백 레벨. 어, 보라는 백십 레벨 쓰는 게 맞고, <clears throat> 일단은 십이 강까지는 어, 지금 백 레벨이 육백, 구십구가 오백. 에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구십구 두 개랑 백 레, 어, 요렇게 살게. 어, 어, 있네. 요렇게 최대한 요렇게 하면 되겠다. 자, 지금부터 시작인데요. 예. <clears throat> 십일 강을 무조건 구십오로 보면 될 것 같아. 구십오도 봐도 되고, 구십, 기습으로 구십구로 십일 강 봐도 될 것 같고. 자, 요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구십오로 십일 강. 음. 아, 해, 해, 해. 마무리해, 마무리. 아. 자, 언제든지 열려있어. 자, 첫 번째 십이 강은 백 레벨로 퐁당퐁당 테크로 한번 끊고 좀 진행을 할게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 십삼은 자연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까비. 자, 다시 한번 구십오로 십일 강 갈게요.
자, 요번에는 구십구로 자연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십일을 끊었는데, 야, 이번에는 자연빵으로 한번. 자, 오케이. 자, 일단은 첫 번째 십삼 try 때 끊고 뿌-, 아, 자연빵으로 해서 부러졌기 때문에, 자, 두 번째 십삼인데, 첫 번째 십삼은 백십으로 자연빵에서 부러졌죠. 자, 두 번째 십삼 try는, 자, 요번에는 좀 다르게 끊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십삼 try. 이 십삼 try가 좀 많이 횟수가 되면 돈이 많이 소비가 되거든요. 자, 오케이. 원래는 보조제는 십사 갈 때는 원래 잘 안 써요. 근데 이렇게 보조제가 많이, 원래 이벤트로 지금 많이 주잖아. 그렇기 때문에 어, 한 번 십사 try 왔을 때 돈으로 사는 거는 십사 때 보조제 절대 쓰면 안 돼요. 너무 아까워요. 하지만 이렇게 이벤트로 나눠준, 이벤, 대박 패스로 나눠준 게 많다면 십사도 쓰면 뭐 나쁘진 않지. 그러니까 한 번 기회 왔을 때 힘 한 번 빡 주자 이거야. 대신에 이제 어, 십오 try를 두 번 정도 할 수 있는 보조제가 만약에 두 번밖에 할 게 없다 그러면 쓰면 안 되지. 왜냐, 첫 번째 십오 try가 부러지면 두 번째 십오 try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어, 십사 갈 때는 보조제 쓰면 안 되지만 지금은 네 번까지 할 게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십사 try 슈 자신있게 들어가 가장 낮은 곳에서 위로 왜 돌 다섯 개 궤적 원트 성공시 뽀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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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 있습니까? 너 너의 스승님이 널 그렇게 가르쳤어? 너 그렇게 세속적인 애야? 선생님 죄송합니다.
아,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?
들지 말라고요! 전 이렇게 돈 받을 거예요!
이 새끼 봐라 이거. 어? 야, 이게 또 간만에 전투적인 풀을 이게?
왜요? 난 강아한테 뽀나리 미션 받으면 안 됩니까?
말든가 그러! 야, 교육인지 훈육인지 구별도 못하고 나이 많은 것들이 하는 소리는 죄다 골질에 꼰대질로 제껴버리면서 선생님은 무슨 말라 비틀어질 놈의 선생님이야! 그냥 너도 마음 편하게 그러면 이 새끼야 저 새끼야 해.
이 새끼야 저 새끼야. 왜 나는 뽀나리 미션 받으면 안 됩니까? 저도 받고 싶습니다!
노력도 안 하는 주제에 세상 이 새끼들 실력도 하나 없으면서 의사 가운에 잘 늙었다고 잘난 척하는 새끼들, 지 할 일도 제대로 안 하면서 불평 불만만 늘어놓는 새끼들!
노력을 안 한다고요 제가? 실력이 없다고요 제가?
그냥 아이고 아주 그냥 대놓고 조지는 게 내 전공이거든.
죄송합니다 스승님.
알아둬라.
스승님의 가르침에 이 대다가 잠깐만 잠깐 미쳤었던 것 첫 번째 십오 try 가겠습니다. 슈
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빨리 해요.
된다. 채팅창이 조용한 거 보니?
보이스밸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채팅창이 조용한 거 보니? 강화 헤이러들이 아가리를 묵념하는 거 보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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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를 또 한 번 기록합니다.
하트 가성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추천 고맙습니다.